물 약하게
다 씹어 먹는다. 육즙 쫙 흐른다. 안녕하세요, 심뽕입니다. 아, 경치 좋죠. 공기 끝내줍니다. 아, 메추리 먹으러 왔어요. 메추리를 구워서 먹을 수 있는 곳인데 사실 평소에 경험하기 좀 힘든 거죠. 제일 꼭대기, 산 꼭대기에 있는 집인데 어떤 곳인지 소개해 드릴게요. 식당이 그냥 이게 식당인지 아닌지 잘 몰라요. 보시면 공기 좋네. 어, 손님이 좀 있네요. 아, 안에 앉을까? 아, 여기 앉으면 되겠네.
좀 차려서 그냥 하나
아, 지금 잡아야 돼요?
야, 내일이 월요일이라서 미리 못 잡아놔.
아, <laughs> 예.
손님 없으면 못 팔잖아.
아, 맞네. 아,
조금 기다려야 된다. 일단은 잡아야 되니까 내가.
네. 전화번호입니다. 예약하시고 오세요. 화장실 가다가 봤는데 여기 뒤에가 여기가 농장이네요. 메추리 농장 이 뒤에 있네. 그래서 여기 예약을 하고 오셔야 돼요. 예약을 하고 오셔야 미리 잡아 놓으신대요. 여기가 농장입니다. 농장. 어, 강아지들 있다. 안녕. 좋아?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<laughs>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에이, 댕댕이. <laughs> 자식들 착하네. 방금 삶은 메추리알. 뜨끈뜨끈해요. 근데 지금 주인이 바쁘셔가지고 손님이 삶았대. <laughs> 덜 삶겼어. 음, 고소하다. 아, 이건 좀 잘, 잘 삶겼네. 이게 보통 식당에서 메추리알 줄 때 보면 다 차가운 상태 보통 그런 거잖아요. 야, 이거 삶자마자 먹으니까 맛있네. 맛있어, 맛있어. 정말 고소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해서 만 원요.
예.
방금 잡아온 싱싱한 메추리입니다. 참숯에다가 굽습니다. 참숯에.
알코올성 치매랑 저거 치매랑 그 각 아니면은
와, 금방 익는다.
나는 깨달음을 좀
뼈까지 다 씹어 먹으면 돼.
그래서 다 하는데 그거 이거는 뭐 그것도 지대로 양을 따로 얻었어. 그래갖고 국민연금을
아니야.
욕을 막 하는 거야. 한 거야. 어, 가는 욕으로 시작 욕으로 끝.
어, 지금 좋다. 빨리빨리 하자.
원래는 좋은 작품 줄 알아.
잘 익었다. 바삭바삭하겠다.
그
음. 맥주 한잔 하실 때 보면 코리아 숯불 치킨 뭐 그런 거 아시죠? 그런 맛이에요. 아, 바삭바삭 잘 굽혔다.
제일 큰 종합병원을 삼성명이 이거를 배우려면은 날도 오시 못 쉬고. 근데 야는
가슴살은 탱글탱글하네. 쫀득쫀득하고.
지도 같이 입원한 거야.
음.
이렇게 이렇게 있는데
육즙 쫙 흐른다. 바로 잡은 메추리입니다. 바로. 주문하면은 그때 잡아요. 그래서 오실 때 전화 꼭 하고 예약하고 오세요. 예약을 하고 오시면 바로 드실 수 있으니까. 요거는 목뼈, 목뼈하고 가슴살. 음. 음. 뼈까지 씹어 먹으니까 좋다.
너무 어이가 없어.
금방 익어요. 금방 올리면 진짜 불과 얼마 안 지나서 다 익어.
아니면 한 달에 며칠
다리는 뼈가 좀 세. 다리뼈 빼고는 그냥 다 드시면 돼요. 맛은 아주 고소합니다. 쫄깃쫄깃하고 가슴살하고 날개 이쪽이 제일 맛있다. 다리는 확실히 쫄깃쫄깃한 맛이 좀 더 강하고.
난 그 와중에 나는 신식이라고 돌잔치가. 근데 나는 초를
제가 좋아하는 채널 중에 준아라고 있어요. 준아. 진짜 아무나 못 따라하는 건데 살아있는 것도 잡아서 뭐 드시지만 뭐 닭이라든지 꿩, 그 다음에 까마귀, 비둘기 그냥 다 잡아먹거든요. 여기서 안 보이게 털 다 뽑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구워서 드시는데 딱 이해가 되네요. 얼마나 이게 맛있는지를. 준아님 팬입니다. 언제 기회 되면 한번 소주 한잔 하시지. 찌깁니다. <laughs>
안 쳐놓고 출근해. 물 약하게 먹는 거야. 너무 좋아. 이게 이게 기포가 계속 올라오면서 지들끼리 좋아. 다 좋은데 도로는 무조건 깔아야 돼요. 나 당연히 다 해야 돼.
아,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좋은 공기 마시면서 캬, 이 보세요. 경치 아주 좋습니다. 기회 되시면 한번 오시고 이색적으로 한번 드셔보실만 합니다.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. 자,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공보대사 심뽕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